안녕하세요. 신동형과 함께 공부하는 테크 트렌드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와, 진짜 엄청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보고 심지어 움직이기까지 하는 기계, 바로 물리적 AI의 시대가 활짝 열렸다는 소식인데요. 세계 경제 포럼, 바로 그 WEF에서 발표한 따끈따끈한 최신 자료를 바탕으로 이 놀라운 기술이 우리 세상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제가 아주 귀에 속속 들어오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럼 도대체 물리적 AI가 뭘까요? 이게 그냥 뭐 시키는 일만 하는 그런 기계가 아니에요. 뭐랄까, 우리 산업 현장에 생각하는 파트너라고 할 수 있죠. 한마디로 딱 정리하면 디지털 세계의 그 천재적인 두뇌가 로봇이라는 물리적인 몸을 딱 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은 더 이상 바보 상자가 아니고요. 우리처럼 주변 상황을 스스로 보고, 뭐가 최선일까 판단하고 거기에 맞춰서 정교하게 행동까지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아니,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지금 이 물리적 AI가 기술계에서 이렇게 뜨거운 화두가 되었을까요? 그 답이 정말 놀랍게도요. 바로 지금 전 세계 산업계가 마주한 아주 거대한 위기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뭐 글로벌 공급망은 계속 불안정하죠. 일할 사람은 점점 부족해지죠. 인건비는 계속 오르죠. 이 세 가지 위기가 마치 퍼펙트 스톰처럼 몰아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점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위기들이 역설적으로 물리적 AI라는 이 엄청난 기술 혁신을 앞당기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핵심 열쇠로 주목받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옛날 로봇 한번 떠올려 볼까요? 어땠어요? 그냥 공장 안에서 정해진 규칙만 앵무새처럼 반복하던 그런 기계팔이었잖아요. 그쵸? 하지만 지금의 물리적 AI 로봇은요, 와, 차원이 다릅니다. 스스로 학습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까지 유연하게 적응하는 말 그대로 진짜 지능을 가진 파트너로 진화한 겁니다. 아니, 근데 로봇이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됐을까요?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도대체 어떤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 비밀이요. 바로 세 가지 핵심 능력의 완벽한 조합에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인식. 둘째, 판단. 그리고 셋째, 행동. 어때요? 정말 우리 인간이랑 똑같지 않나요? 센서라는 눈으로 세상을 보고 이게 바로 인식이고요. AI라는 뇌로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이게 판단. 그리고 로봇 팔다리라는 몸으로 계획을 실행하는 행동인 거죠.
이 세 가지가 완벽한 삼위일체를 이루면서 비로소 진짜 지능형 로봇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모든 게 어느 한 가지 기술이 짠 하고 발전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고해상도 카메라 같은 하드웨어가 로봇에게 아주 선명한 눈을 달아주고, 강화학습 같은 AI 기술이 정말 똑똑한 뇌를 만들어주고, 또 부드러운 그리퍼 같은 게 정교한 손이 되어준 거죠. 그야말로 최첨단 기술들이 모여서 만들어낸 완벽한 오케스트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더 이상 무슨 먼 미래 얘기나 공상과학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지금 우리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물리적 AI가 이미 세계 최고의 기업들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놀라운 실제 사례들을 보여드릴 테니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죠. 자, 이 숫자 보이시나요? 100만, 100만 대 이상. 이게 무슨 숫자일까요? 바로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이 그들의 거대한 물류 제국을 운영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로봇의 숫자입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그 결과는요? 와, 정말 놀랍습니다. 이게 단순히 비용만 줄이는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고객에게는 배송 속도가 25%나 빨라졌고 회사 입장에서는 운영 효율성이 25%나 향상됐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로봇이 늘어난 만큼 이 로봇들을 관리하고 운영하는 새로운 고급 기술직 일자리가 무려 30%나 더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모두에게 이로운 혁신인 거죠.
자, 다음 숫자입니다. 40%. 이 숫자는요, 세계적인 전자기기 제조업체인 폭스콘이 복잡한 조립 공정에 물리적 AI를 도입해서 새로운 생산 라인을 구축하는 시간을 무려 40%나 단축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전보다 훨씬 더 빨리 새로운 제품을 만들 준비를 끝낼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이쯤 되면 아마 다들 똑같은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와, 대단하긴 한데? 그래서 내 일자리는 로봇한테 뺏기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 당연히 들죠. 하지만요, 이건 대체의 관점이 아니라 진화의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의 역할이 힘들고 반복적인 육체 노동에서 벗어나서 이 로봇 군단 전체를 지휘하고 최적화하는 훨씬 더 고차원적인 역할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보세요. 단순 조립을 하던 분은 이제 거대한 로봇 시스템을 관장하는 감독관이 되고, 물류창고에서 일하던 분은 로봇 군단을 지휘하는 컨트롤 타워의 전문가로 발전하는 겁니다. 야, 이것이야말로 인간 능력의 정말 멋진 진화 아닐까요?
자, 그렇다면 이 엄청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가 성공적으로 미래를 맞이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단순히 기술만 도입한다고 끝이 아니겠죠. 기술과 사람, 이 둘 모두를 아우르는 아주 전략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성공은요, 그냥 비싼 로봇 사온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 전략이 필요한데요. 그중에서도 WEF가 이게 최우선 순위다라고 꼽는 게 있어요. 바로 AI 모델 학습을 위한 양질의 데이터를 확보하는 겁니다. 이 데이터가 모든 혁신의 연료인 셈이죠. 여기에 더해서 외부 전문가들과 협력하는 파트너십 생태계를 만들고, 그리고 정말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사람에게 투자해서 체계적으로 재교육하고 새로운 역량을 키워주는 그런 전략적인 인력 계획이 반드시 함께 가야만 합니다. 네, WEF 보고서는 아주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혁명은 이미 시작됐고 우리에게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은 없다고요. 지금 바로 이 거대한 흐름에 올라타서 과감하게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결국 이 마지막 질문이 우리 모두에게 정말 중요한 화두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인간과 지능형 기계가 서로의 최고의 파트너가 되는 미래, 그런 정말 멋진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바로 오늘 우리 각자는 무엇을 배우고 준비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신동형과 함께 공부하는 테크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